음... 기본 에이엠디 인텔의 뭐지? 뭐야 이게? 구천육백 엑스? 구천육백 엑스 윈도우. 무슨 뭐 뭘 반복해?
경기력과 직결된 사간에 대한 선수의 선택권을 보장합니다. 경기용품을 특정 선수에게 피해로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. 이는 모든 선수의 기본적 권리에 해당됩니다.
이거 혹시 뭐 이렇게 파일을 하실 때 뭐 아이에스에이나 엘에스아이나 이런 방식이 있는데 그 잘못 만드신
띠리띠.
그러니까 그당 같아요. 네. 이거 하나만 더 깔아주세요.
철주잖아.
네. 얘 십일이죠.
십일.
이걸로 한 번만 깔아주세요.
응.
아씨, 이 아저씨.
아이에스오 파일을 잘못 만들었으니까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, 뭐, 뭐 그대로인데.
근데 웃기니까 뭐 다.
그죠?
물어봐요, 그거.
이런 식의 기준인데, 연결되는 방법이 뭐 기본적으로 이런, 이런 케이스도 있지만, 이제 이것이 여기가 타이트해지면 앞에 쿨러 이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뜯어내면 앞에 선들이 다 빠지거나 끊어진다는 거.
아니 뒤에를 왜 그냥
그래서 사실상 이런 선들이 다 필요가 없다. 그래서 우리가 내보내는 기준은 에, 요거 되고 요것도 필요 없고
또 없겠지? 아, 이제 이걸로 한번 보세요.
요것도 필요 없고 요것도 필요 없고 요 정도?
저 한번 그거 해보게. 인터넷 한번 해보게. 인터넷 되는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에이에스도 잘 하려면
컴퓨터 연결하는데 업데이트도 안 돼요.
너무 많아.
그러니까 사진 찍어서 보내야 되고.
이렇게 마이너스 걸려 있고 걸려 있고 걸려 있고 이 정도. 뭐 후면 가능한 케이블은 후면, 안 되면 중간. 케이스의 종류별로 다름. 이게 뭔 케이스야?
이거요? 같이요, 같이요. 예. 이거 괜찮다니까요.
아, 일이구?
아, 괜찮아요.
음, 음. 처음 보는 거 가지고.
이게 만,
이거 확 비쌀 것 같진 않은데?
만 육천 원인가 만 팔천 원인가 하는데 괜찮아요.
매우 싸네.
예. 근데 깔끔해요.
음.
디자인도.
음.